토니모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고역입니다. 이 토니모리가 여기 중요 변곡 라인 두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토니모리 큰 기회가 될 수 있다. 지금 자리 잘 유지해 두면 상방으로 갈 자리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VT와 이 실리콘투의 실적을 함께 보고 끌고 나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VT 같은 경우 견고한 실적을 내고 실리콘투의 어닝 미스로 인해 이런 급락이 나왔는데, 근데 지금 자리도 중요한 틀은 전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흐름 자체를 더 끌고 나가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선 토니모리 같은 경우 최근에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런 윗꼬리와 그리고 하단 라인에서 세력들의 이런 매집 흔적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큰 틀로 봤을 때도 상승 추세가 깨진 게 아니라 하단 고점 기준으로 추세선을 그어 봤을 때 이런 삼각수렴 패턴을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도 긍정적으로 봤던 이유죠. 바로 이 삼각수렴 패턴에서 가격 자체 돌파가 나와줬고 여기서 재료가 추가적으로 더해진다 하면은 상방으로 크게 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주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 또한 굉장히 아쉽고 속상한데요. 저는 이 K뷰티가 뭐 관세 여파도 있겠지만 너무 지나치게 빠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토니모리 아직 갈 자리가 많다라는 겁니다. 상방으로 갈 자리가 크게 열려있고 우리가 최근에 거래량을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죠? 세력들이 확실하게 매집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세력이었더라면 이 9,000원과 만원대 가격에서 매집을 하고 지금 시세 여러분들 만족할 수 있어요? 만족 못하죠. 더 추가적으로 끌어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무리하는 것보다 확실한 타점을 통해 좀 짧게 이 방망이를 짧게 잡아가는 구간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삼각수렴 패턴에서 여기 상단 보시면 이런 힙소 물량 자체가 나왔다라는 건데요. 지금 구간에서도 약간의 하단으로 힙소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요소도 함께 체크를 해주시고, 지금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가격대는 여기와 그리고 여기 하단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토니모리가 여기서 가격 자체에 빠지지 않고 11,000원까지는 좀 회복을 해줘야 긍정적으로 흐름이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아니면 지금 역 구간에서 이런 횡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횡보 나오면 많은 분들이 지치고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횡보에 있어 가격이 과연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불확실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11,000원 회복을 하고 여기 중요 매물대 라인 보이시죠? 11,500원, 11,600원 구간까지는 가격 자체 올라와서 상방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줘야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구간이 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여기 고가 라인에서 저항 나왔던 구간 확인할 수가 있죠. 최근에도 여기 구간 기점으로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 지켜주려 하며 빼지 않았고 결국에 이 상단 라인에서 밀리게 되면서 이런 약간의 소폭 조정이 나왔다라는 건데, 우리가 과거의 차트를 봤을 때도 여러분들 굉장히 비슷해요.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에 받쳐주고 가격이 바로 빠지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 맞고 그 다음에 슈팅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왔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11,500원 라인까지는 확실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타줘야 앞으로 이 시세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제가 이 한국콜마도 여러분들과 함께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한국콜마가 역대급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역대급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주가 자체가 큰 폭으로 조정을 받으며 주주 여러분들과 제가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쓰려요. 하지만 이 ODM과 OEM이 호실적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이 K화장품이 처음으로 이 수출 100억 달러를 기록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좋은 소식이 나왔음에도 주가 가격 자체가 너무 지나치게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토니모리도 이제 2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액 624억으로 예상치 6% 상회했고, 그리고 영업이익 55억으로 예상치 약 마이너스 2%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그래도 견조한 실적을 낸 만큼 앞으로의 주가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 9월 달에 중국의 무비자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 호재에 맞춰서 주가가 좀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 지지 라인 함께 알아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구간 저항받다가 돌파 나오면서 파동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아래로 이탈 시에는 우리가 여기 구간처럼 조금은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 차트적으로도 위험한 위치에 놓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볼 수 있는 전략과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전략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수익 보면서 끌고 나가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해주세요. 근데 무엇보다 토니모리 주주님들은 이렇게 토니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리니까 이 토니라고 보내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구독자 5천을 넘어 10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23.9%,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41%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11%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5%에서 8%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30%에서 40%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5%에서 이 10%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7월 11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7월 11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